룽아, 안녕하세요. 누룽지 아빠입니다. 어, 제가 사실 오늘 뭘 할지 좀 고민이 많았어요. 월말이라 가지고 오늘 하루 쉬고 내일 나선 공략이나 좀 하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댓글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 이게 종려 핥아먹기 영상에서 댓글에 종려 피슬 나히다 종합에서 각청도 좋나요? 각청 필수 돌파 수치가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자, 이거 그냥 각청이 있는 게 아니라 각청을 쓸 수 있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아, 저는 이 댓글에 솔직히 감동받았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저는 오늘 각청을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예, 조회수 뭐 각청을, 각청을 하면 조회수가 잘 안 나와요. 그런데 상관없습니다. 예, 여러분의 애정을 위해서라면은 각청 정도는 해주면 좋죠. 각청 스킨 나와서 굉장히 이쁩니다. 참고로 이거 각청이 굉장히 좀 신스킨이 야해요. 그래가지고 아, 이런 거 말해줘도 되나? 자, 각청으로 수영을 하잖아요. 이러면은 일본 야동이 됩니다. 어, 수위가 너무 센가요, 시작부터? 예, 모자이크 처리된 거 보이시죠, 지금? 예. 와, 이게 더 야해. 이거, 이거 모자이크 하니까 더 야한 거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굉장히 여러분들 각청을 쓰시려면은 새로운 스킨을 반드시 사서 쓰십시오. 이게 결론입니다. <laughs> 예, 잠이 와서 저도 잠을 깨려고 그냥 재밌게 이야기를 했고요. 자, 오늘 알아볼 파티는요, 크게 두 개 정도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이야기하는 국밥 파티, 종려 나히다 피슬에다가 각청을 얹은 파티와 그 다음에 한 개 더 한다면은 어, 백출 나히다 야란이 되겠죠. 요 파티를 하는데 여기에 백출을 넣기 싫으면은 늘 계속해서 얘기하는데 치치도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바바라도 문제는 없습니다. 바바라 어디 갔니? 네, 바바라도 문제는 전혀 없어요. 지급형 힐러와 픽돌형 힐러를 아무거나 넣어도 상관없어요. 저는 치치도 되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거든요. 치치, 음, 나는 좋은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종려 나히다 피슬. 안 그러면은 늘 이야기하듯이 야란 피슬 대신에 야란만 이 파티에 넣어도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요거 종말알로 바꿔주고.
자, 이렇게 하면 장점이 뭐예요? 기본적으로 번개 공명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각청 원충이 되는데, 각청궁 그 써서, 써서 무슨 소용 있냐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자, 각청이 궁을 쓰면요, 치명타율이 십오 퍼센트 팔 초 동안 올라가고 원충이 십오 퍼센트 올라가요. 지금 제가 각청을요, 본래 치피 삼백 이상으로 해놨다가 좀 수정을 했는데, 예, 그래도 세죠. 치약 칠십오에 치피 이백사십이, 공격력이 조금 낮아요. 예. 그리고 번개 피해 원소 뭐 이런 식으로 쓰고 있습니다. 어, 성유물 상세히 보여드릴까요? 치명타, 공, 원마시계, 공격력시계 성배입니다. 예. 번개 피해가 조금 낮아도 회강이랑요, 무기를 회강을 들고 그 다음에 어, 성유물을 번개, 번분셋을 끼고, 에, 심지어 각청이 육돌이라서 뭐 이런 식으로 해놨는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원마까지 제가 챙겨 넣은 거는 만개 파티를 많이 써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러면은 이걸 한번 잡아볼까요? 비비안느였나? 아, 얘 나오고 나서 너무 좋아요. 예, 비비안느. 아, 이거 종려 보호막 백 퍼센트 뚫리는데. 공이 있어줘야 되는데. 아, 이큐이 해야 되는데. 어, 이, 이 친구가 종려 보호막이 뚫린다는 생각에 무섭습니다. 예. 혼돈. 종려 보호막이 이렇게 뚫리는 친구들이 잘 없어가지고, 예, 굉장한 것 같습니다, 솔직히. 예. 뭐 한번 해보죠, 뭐. 어, 어, 제가 어제 잠을 좀 적게 자가지고 그래도 평소보다 많이 잤는데, 아, 피곤하네요. 예, 어제 흑자 헬스랑 <laughs> 용찬우랑 뭐 이슈 있었던 거 그거 보고 잔다고. 자, 핏을 이 때리고 각청 그냥 착착 강공, 강공 감아주다가 궁 한번 또 대, 때려봤고요. 그리고 이 하고 착 강공 감아주고 강공 감아주고 강공 감아주다가 종려 궁 뜨면은 궁 써주고 이 한번 더 봐가지고 나히다 이에 궁에 그 다음에 피슬 궁에 그 다음에 각청 궁 또 때려주고 그 다음에 예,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지금 만개도 터지고 있어가지고 굉장하죠.
또 종려 보호막, 그 다음에 또 피슬궁, 뭐 이런 식으로 가면은, 예, 괜찮아요. 이게 파티 사이클이 좀 길었나요? 음, 예, 이런 식으로 때려주면 됩니다. 예, 강력합니다 사실. 예. 또 보스몹을 잡아볼까요? 이 친구는 좀 시간이 생각보다 막 바바바바박 잡는 게 아니라서 좀 실망하셨을 수도 있는데, 강공을 착착 섞어주면서 이게 그 쾌감을 느끼는 겁니다. 각청은 착착 착착. 예, 이게 다예요. 각청은 정말 쉬운 캐릭입니다. 그리고 초기 캐릭이라서 조금 아쉬운데 이게 어 이를 쓰면은 번개 인첸이 되는데, 문제는 이게 딜만 들어가고 번개 인첸이 되는데, 사실 요이미야나 안 그러면은 그 뭐라고 해야 되나요? 지금 앞으로 나올 라이, 라이오슬리 같은 경우에는 이 변환을 하면은 개수가 올라가요. 사실 각청도 여기에서 개수가 올라갔다면은 지금 애지간한 캐릭터들 명함도 못 내밀 건데 참 아쉬워요. 밸런스 조절이니? 자, 각청 그냥 궁 써주고 착착 해가 끌고 준 다음에 그냥 이렇게 강공 끌고 주면 됩니다. 예. 와! <laughs> 강공 몇 방 터졌다고 그냥 죽는 거 보이시죠? 예. 심지어 나히다 공 피 안 썼어요. 예. 뭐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번개공명이라서 궁 겁나 빨리 차죠. 예. 지금 원충 얼마니? 원충 백오예요. 백오. 예. 그런데 궁이 막 차요. 물론 이게 각출궁이, 각청궁이 사십이에요. 그래서 궁 돌리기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치약 플러스 십오 퍼센트가 거의 뭐 계속 유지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뭐 사실 다른 것도 뭐가 있지? 보스모? 바이게 한번 잡아볼까요? 바이게 솔직히 물로 잡아야 되는데, 아니, 바이게가 아니라 뭐라고 해야 되냐? 털개라고 해야 되나? 자, 한번 잡아볼까요? 종려 이 깔아주고, 나히다 이, 궁, 피슬 궁, 그 다음에 각청궁 돌리고, 자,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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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대로 붙어주면서 도망치면 착, 예. 아, 막 멋지다. 그렇죠? <laughs> 예, 이렇습니다. 예, 어마어마합니다. 어, 또 뭐가 있을까요?
아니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게 그냥 세요. 예. 그냥 세서 뭐 할 말이 없어요 이게. 물론 제가 다 육돌이에요. 이, 이 파티는. 어, 좀, 좀 멋있는데 다 육돌이라고 하니까. 예, 제가 다 육돌이에요. 그래가지고 좀 제가 유독 센 거일 수도 있지만은 사실 파티 메커니즘 자체가 결국은 이게 깔끔하게 굴러가잖아요. 파티 메커니즘이. 이 말이 뭐예요? 뭐 저는 한 번, 한 번 쳐서 죽이는데 여러분들은 두 번 치면 된다는 겁니다. 메커니즘이 깔끔하게 돌아가면 돼요. 아까 비비안 때리면서 보여줬잖아요. 뭐 하나 스킬이 비거나 원충이 비거나 그러지 않잖아요. 이거는 뭐 나선도 한번 돌아볼까요? 물 없이 되나? 물 없이 십이 다시 이. 이제 하, 이 댕댕이들도 안녕이네요. 내일부터는 아마 건기가 나올 거예요. 건기. 예, 십이 다시 일에. 그래서 아우 너무 좋아. 오, 오, 그 개편할 것 같아요. 예, 뭐 하다가 예, 나선 한번 돌아볼게요 하면서 건기 한번 착착착 때려잡고 그냥 그런 끝내면 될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샌드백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가볼게요. 아, 백출이랑 야란 파티도 하려면은 오래가 좀 시간이 없다. 자, 에이치피 최대치로 갈까? 아, 그냥 아무거나 가. 그냥. 예, 상관없죠. 이, 그 다음에 나히다 이, 궁, 그 다음에 종려 궁, 꽝 떨어뜨리고 피슬쿵, 그 다음에 각청 큐. 이게 각청이 좋은 점이 이 쿨이 겁나 짧아가지고요. 이거 나히다로 교체하는데 부담이 없어. 예, 바로 교체하면 바로, 바로 돌잖아요. 이게 진짜 좋아요. 예. 왜 안 죽었니? 예, 죽었죠. 그 다음에 나히다 E 한번 다시 돌려주고 궁 써주고, 자, 종려 궁 써주고, 아, 피슬 궁 써주고, 각청. 이거 근데 나히다 죽었겠다. 자, 종려 궁 써주고, 나히다 E 한번 더 써주고, 피슬 궁 써주고, 각청 궁 써주고. 예, 이게 사실 좀, 좀 빡센 게 있어요. 왜냐하면은 번개라 가지고 이게 좀 빠르게 까기는 힘들어요. 근데 다 깠다. 그렇죠? 이거 하면 끝. 예, 강력합니다. 예. 번개가 물 없이도 그냥 번개로 접해도 스킬 쿨이 강력하고, 그 다음에 뭐 시너지가 좋은 거예요 결국은. 예. 그래서 종려 나히다 피슬 이런 식으로 해드렸고요. 자, 이 누구신가? 이거 성함이 어떻게 되시지?
예, 피디에이치님, 예, 제가 강라피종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한 개 더, 예, 한 개 더. 아까 말씀드린 거 한번 해볼까요? 백출 나히다 야란. 예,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이것도 야란 무기 종말알로 바꿔줄까요? 종말알이 좋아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가면 되고요. 사실 여기에서는 각청의 강력한 강공딜보다는 좀 더 이걸 하자면은 무기를 이걸 가주면은 이걸 가지고 그냥 평타를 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 이러면 스펙이 확 올라오거든요. 이백팔십육까지 올라와요. 그리고 성유물을 제가 여기서 이거 치약물을 치피무로 바꾼다면은 아, 이런 게 나옵니다. 예. <laughs> 자, 치약이 너무 낮나요? 공 계속 돌리면 되죠. 자, 이걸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솔직히 지금 이걸로는 비비안은 못 잡아요. 예. 각청 스펙이 원마 사백에 뭐 뚜껑에, 뚜껑에 원마가 있었어? 뚜껑에 원마가 더 달렸어? 아, 원마가 오십사가 더 붙었네요. 예. 그러니까 지금 각청이 원마 사백에 공격력은 좀 많이 낮아졌지만 천오백구십육 처참하지만은 그래도 원마 사백에 치피가 삼백이십오예요. 이게 솔직히 좀 더 약하긴 해요. 그런데 평타 착착착 쳐주면서 만 개 더 터트, 만 개 더 터지고 딜까지 하면 기분이가 좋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비비안느는 못 잡아요. 왜냐하면 이거 야란이잖아요. 그래서 딜이 좀 더 적게 나올 수도 있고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네. 보스몹 한번 잡아보죠. 이렇게 가는 거다 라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 각청 궁 없어서 좀 아쉬울 수도 있는데 치명타 좀 적게 터지면 어떻습니까? 만개가 겁나 센데. 궁, 그 다음에 백출궁, 이 한 방, 두 방, 그 다음에 야란궁, 이 한 방, 이 두 방, 그 다음에 야, 자, 여기서 잠깐 각청이 최대 어디까지 스펙이 올라오냐면요, 이렇게 되면은 치약 칠십오에 원마, <laughs> 원마 구백구에 예, 공격력 이천까지 올라와요. 이천백까지.
예. 이 정도면은 몹이 안 아프기 힘들겠죠. 자, 몹 터졌어요. 궁 쓰니까. 예. 다른 것도 아니고 그냥 궁 쓰니까 몹이 터졌어요. 아까는 강공 착착이라도 때렸는데 버티는 몹이 잘 없어요. 예. 아, 이걸 보여드려야 되나? 비비안느? 아, 아니야. 아, 보여줘? 이게 사실 백출로는 좀, 하, 좀 불안하거든요, 솔직히. 원충만 하고 비비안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원충을 해왔고요. 그냥 솔직히 야란, 야란 들어간 건 좀 오바거든요, 파티에. 야란 딜이 강력해야 되는데 야란 딜이 전혀 안 바뀌죠. 요것만 피슬로 바꿔줄게요. 음, 피슬 무기만 바꿔주고. 아, 이러면 종려 파티랑 차이가 없긴 한데 그래도 어차피 만개 터트리는 게 목적이니까. 자, 나히다 궁, 그 다음에 백출궁, 이 하나 둘, 그 다음에 피슬, 그 다음에 각청이 궁 써주면 됩니다. 예, 각청이 궁 써주고 이 착 끌어주고 그냥 평타 때리는 겁니다. 이거는 예, 그냥 평타 때리면 돼요. 예, 이런 식으로 평타 때리다가, 예, 나히다 궁 돌았다 싶으면 이, 이 궁 해주고요. 백출 궁 써주고요. 백출 이 한 번 더 끌어주고 그 다음에 피슬 켜주고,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각청이, 예, 만개 때리, 만개, 만개 터트리는 거예요. 예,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아팠지만은, 예, 뭐 어느 정도 백출 힐과 이런 걸로 버텨냈고요. 예. 하면은 각청이 만개를 터트리면서 딜도 받고 공딜도 받고 뭐 그러는 겁니다. 예, 다시 파티를 정상화 시켜볼게요. 야란만 나오면 되죠. 여기에 야란, 야란 넣고, 아, 종말알 오제련 하나 더 만들까? 나 약수보다 나 요즘 종말알이 참 좋습니다. 원맛뻥을 시켜줘서 그런가. 자, 뭐 또 다른 거 한번 잡아볼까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뭐 다른 거 잡아서 의미가 있나? 너무 센데. 뭐 다 맞고 버티는 애들이 없어요. 바이게 한번 잡아볼까요? 수메르. 수메르, 아, 아예 폰타인 중심으로 좀 해야 되니까. 자, 궁도 다 있네요. 나히다 궁 빼고. 나히다 궁 없어도 뭐 크게 상관이 없죠. 예. 어차피 겁나 센데 뭐. 그리고 요거 백출 이 두 번 돌리면요 돌아와요. 예, 백출궁 이 한 번, 두 번 돌리고요. 야랑궁 이 한 번, 이 두 번 돌리고요. 나히다 궁 때려주고요. 각청 궁 때려주면 돼요. 예, 만개가 지금 만개가 터지면서 지금 뭐 다른 게 다 터지는 거거든요. 예, 뭐 어마어마하죠 지금. 바이게 이런 거 뭐, 아, 뭐 어쩌라고? 알바누? 이거 보이죠? 예. 이 정도입니다. 이것도 나선 한번 보여드릴까요? 야란이 있어서 아까보다 조금 더 편할까? 힐러라 가지고 아까보다 피관리도 좀 더 되겠죠. 어. 자, 백출 나히다 야란에 깍청. 우리 멋진 각청 한번 보, 이쁜 각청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출이 고점이 높아져서 그렇지 힐량이나 이런 걸 감안하면은 사실 백출, 백출이 아니라도 치치나 바바라도 문제 없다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예, 굳이 백곰 난케를 쓰고 쓰기 싫은 분들은 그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정해진 게 어디 있어요. 예. 백출궁, 그 다음에 이 한 번, 두 번, 야란궁, 이 한 번, 이 두 번, 그 다음에 각청이 궁 깡깡 돌려주면은 만개 다 터지고요. 아, 죽인다. 예, 그냥, 그냥 시원시원하죠. 그 다음에 다시 각청 바꿔서, 예, 그냥 빠르게 야란궁 있을 때 그냥 녹여주는 거예요. 만개 터지면서. 예. 이렇게 하고 나히다 이 끌어주고, 나히다 궁 써주고, 그 다음에 백출 궁 써주고, 이 한 방, 두 방 써주고, 예, 야란 이 한 번 끌어주고, 두 번 끌어주고, 다시 각청, 각청 강강강강강. 예, 그러면서 다시 붙어가지고 때려주는 겁니다. 예, 예, 지금 이 친구들 때려주면 되겠죠, 지금은. 예. 예, 이러면은 다 죽이고 이 친구 하나 남았네요. 예, 백출 바꿔가지고 궁 돌려주고 하나 둘, 그 다음에 야란 궁 써주고, 야란 하나 둘 써주고, 각청. 예, 그냥 평타 치면서 과부하랑 증발이랑 때려 박는 겁니다. 예, 안 보이냐 왜. 예, 끝났죠. 예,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뭐 나선 뭐 별건가요? 딜이 안 나오진 않습니다. 예. 오히려 딜이 잘 나오죠. 예. 뭐 이런 식으로 만개를 이끌어 가면 됩니다. 각청 자체는 이 인센이, 인첸이 되기 때문에 번개로. 그리고 이게 강공을 때리면 광역이 되게 넓게 퍼져요. 그리고 뭐 평타를 때려도 굉장히 범위가 넓어가지고 이게 괜찮습니다. 만개 터트리기에. 거기에다가 궁극기 계속 돌릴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각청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텍스트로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각청 파티 일. 종려 나히다 피슬 각청. 어, 장점. 각청의 깡딜이 매우 높게 올라간다. 번개 공명으로 원충이 공상시 유지. 그리고 뭐 파티 자체가 아이, 종려 나히다 피슬의 시너지에 각청을 올린겨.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 백출 나히다 야란 각청. 만개딜. 어, 치확 칠십오, 치피 삼백이십, 원마 구백, 공격력 이, 몹이 엄마 찾으면서 죽어버린다. 엄마 하면서 몹이 우는 거죠. 예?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물론 아까 그 종려 나히다 피슬 자체는 그것도 원마 구백에 뭐 많이 올라갈 거예요. 스펙은 많이 올라가는데 그거는 스펙 자체보다는 그냥 시너지 자체가 너무 이거는 강력하고 각청이 궁 계속 돌리고 세게 때리는 거고, 이거는 각청을 무기를 이까세라고 해가지고 평타 전용 무기를 갔어도 예, 이 정도로 된다. 예, 스펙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만개의 원마 구백으로 터트리고 공격력 이천백으로 평타딜 터트리고 궁 강공도 한 번씩 쓰고, 그럼 몹이 그냥 녹아버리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초반에 조금 수위가 셌지만은 여러분들 충분히 재밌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각청 좋습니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예, 각청만한 캐릭터가 많죠. 예, 많은데 각청이 그렇다고 어디 가서 꿀리는 친구는 절대 아니니까요. 각청 애정하시는 분들 각청 재밌게 쓰십시오. 그리고 각청 별자리가요, 막 확 좋다 이런 별자리가 없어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예.
사 돌 정도? 공격력 증가. 그 다음에 육 돌 정도. 사 돌, 육 돌 아니면 솔직히 말해가지고 막 별자리가 매우 맛있다 이런 건 없어요. 예, 이거는 초기 때부터 이야기가 나온 거예요. 각청 별자리 왜 있다고냐고. 그래가지고 각청은 명함으로 쓰셔도 뭐 크게 상관은 없고 각청 스펙만 조금 잘 맞춰주시면은 충분히 재미를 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예, 각청이 이쁘니까 재밌게 써주세요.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